흐구구구국다. 삼 점 팔 버전 업데이트 공지사항. 어디 보자. 특정 상황에서 캐릭터가 비정상적인 자세로 서 있거나 공중을 비정상적으로 걸을 수 있던 문제 수정. 젠장! 또 막았구만. 그래도 혹시나 될까 싶어서 여러 번 시도해 보았으나 음, 확실히 안 되는 듯하다. 아이고, 그럼 이제 밀입국 못하게 되는 거냐고? 호아, 그렇지 않다. 방법은 언제나 생기기 마련이지. 이번에도 돌아온 밀입국 허공답보 시즌삼. 자, 그러나 이번 방법은 제약이 있다. 카메라를 통한 방법이 막혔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든 할 수 있었던 기존 방법과는 다르게 피슬이라는 캐릭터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됐다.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첫 번째, 원소 폭발 게이지를 가득 채운다. 두 번째, 발이 닿지 않는 물가로 간다. 세 번째, 깊은 곳을 향해 궁을 쓰고 점프를 갈긴다.
레이븐, 어둠을 갈망하거라!
네 번째, 뽕! 실패! 자, 실패하면 원소 게이지를 다시 채워야 하는데 이게 은근 귀찮거든. 그래서 원소 게이지 충전용 주유소를 두 곳 추천한다. 귀리 평원에 있는 운중모험기, 그리고 녹화연못의 하울정도기. 아마 대충 한 번만 갔다 오면 게이지가 빵빵 할 것이다. 아, 여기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요. 흑우려나. 입자만 먹고 튀셈. 죽으면 게이지 사라지니까 조심하고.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로 가면 바로 앞에 바위 추추왕 있으니까 죽이지 말고 입자만 먹으면서 이용해 먹자고. 어차피 밀입국 가는 친구들은 뉴뉴비들이니까 좀 많이 때려도 안 죽을 거고 입자 먹을 시간 충분할 듯. 자, 다시 한번 try. 발이 닿지 않는 물가로 간다. 깊은 곳을 향해 궁을 쓰고 점프를 빠르게 갈긴다. 성공! 이거 근데 생각보다 복불복 심하다. 무조건 점프를 빠르게 갈긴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적당히 빠르게 눌러주면 될 듯하다. 누구는 한 번에 되고 누구는 계속 안 돼서 구구려나 안 되잖아 하면서 욕하러 올 듯. 개인적으로는 시점 변경 안 하는 게 성공률이 좋았다. 일단 피씨는 마우스에서 손 떼고 대충 왼손 엄지로 스페이스바 두다다다 해주면 되고, 모바일도 왼손 떼고 오른손 엄지로 점프만 두다다다 해주면 됨. 일단 이 허공답보 상태가 됐다면 여기서부터 바로 이나즈마로 고고심 하면 안된다. 자, 허공답보 상태에서도 몇 가지 알아야 하는 점들이 있다. 저는 왜 공중에서 걸어가는데도 다시 강제로 리월로 돌아가지나요? 어, 흑우려나 안되잖아. 아이고, 성님들 고도를 충분히 확보하셨어야죠.
허공답보 밀입국은 적당선 이상의 고도를 확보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 정말 적어도 군옥각 높이 정도로는 올라가서 걸어가줘야 하며, 이것도 불안하면 군옥각 두 배 이상의 높이로 걸어가야 강제 송환되지 않는다. 고도를 유지하지 않으면 페이몬 모가리 밑에 번개 모양의 알림이 뜨면서 강제 송환되니 주의하도록 하자. 자, 그래서 밀입국을 하려면 위치 선정을 잘해서 장애물을 이용하여 위로 떠올라 고도를 확보한 뒤 이동해야 한다. 고도 말고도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십 초 정도 가만히 있으면 허공답보 상태가 풀린다는 것이다. 나중에 도착했을 때나 가만히 있다가 허공답보 상태를 풀어서 내려가면 되고, 한창 가야 할 때는 앞으로 키를 계속 조작하여 움직임을 유지해야 한다. 어차피 앞으로 밖에 안 까지니 아무키나 동전 꽂고 있던가 하면 되겠다. 여기서 꿀팁! 승천을 위해 카메라에 들어가 포즈를 잡고서 대기하는 것은 가능하니 참고. 추천 포인트! 이번엔 고운각 위쪽 워프 포인트를 추천한다. 이나즈마 방향의 고운각 아래쪽이 막고 있어 수많은 장애물이 있으므로 이를 이용한 승천에 유리하여 아주 합격점이다. 본인만의 포인트로 알아서 루트를 개척해보자. 나 같은 경우는 달팽이 껍데기 쪽을 애용하는 편. 다시 한번 해볼까? 아, 원충이 안 되어 있네. 운증 모험기 고고싱. 원충 내놔 이놈들아. 자, 다시 돌아와서 방향 대충 맞춰주고 되라.
아가씨의 뜻대로.
성공. 그럼 앞으로 가다가 승천해주면 오케이. 장애물로 승천할 때 넘어가는 모션이나 기어오르는 모션 나오면 존망이니 조심하도록 하자. 고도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섣부르게 갔다가는 송환될 수 있으니 카메라 포즈를 잡으며 충분한 높이에 이를 때까지 잠시 대기해준다. 오케이. 자, 그 다음은 그냥 앞으로 가주면 끝. 이번 밀입국 방법은 방법 자체는 아주 간단한 편인데 복불복이 심한 데다가 원충이 필요하여 재도전이 아주 번거롭다는 점에서 생각보다 귀찮을 수 있다. 그리고 밀입국이 필요한 유저들 중 피슬을 보유한 유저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기본 지급 캐릭터가 아니므로 가지고 있지 않을 확률이 좀 높을 것으로 생각되네. 알베도 슈퍼점프 마냥 피슬의 허공답보로 특정 캐릭터의 특권으로 굳어지는 게 아닐까 우려스럽다. 음, 뭐 둘 다 언제 막힐지 모르는 시한부 특권이긴 하지만. 자, 그런데 허공답보가 그나마 시도해볼만하니 밀입국 방법으로 자주 쓰이는 건데 사실 영구적으로 유효한 밀입국 방법이 있긴 하다. 방법 자체는 쉬운 편이긴 한데 정신 나간 랜 곱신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친구들이 기겁하고 도망간다. 이것도 뭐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다. 그럼 푸바바바.